여러분들, 제가 그때까지 포켓몬을 안 했었잖아요. 그런데 제가 오늘 CU에 갔는데 친구가 뭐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번 봤더니 포켓몬 카드였어. 진짜 많아, 게다가. 그래서 사왔습니다. 딱 5개입니다. 그리고 1,000원. 1,500원도 아닌 1,000원. 내가 한 1,500원 많이 받던 것 같은데. 1,000원이라니. 어차피 나중에 돈 올라가지고 한 이거 1,500원 될 거예요. 원래 지구젤리 500원이었는데 1,000원 됐어. 그래가지고 뭘 사왔냐? 일단 바이올렛 3개, 스칼렛 2개, 딱 합쳐서 5,000원. 제가 원래 막 이렇게 샀거든요. 내가 원래 6개 가지고 많이 구매했어. 여기요 했는데 6,000원이었거든, 처음에. 그런데 그냥 아, 안 되겠다. 그래 4개 샀어. 그런데 갑자기 막 1,000원 막 거스름, 내가 5,000원 냈거든. 아니, 제가 5,000원 냈거든요. 1,000원 더 주셨어. 왜냐면 이게 4,000원이니까. 그럼 나 남은 걸로 1,000원 사야지 해가지고 좀 밖에서 기다리다가 바로 가져왔어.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그린 거 아닙니다. 봐봐. 스칼렛 바이올렛 써져 있어요. 확장팩이고 랜덤 5장. 다 그런 거죠. 잠깐. 15장, 20장, 30장. 오케이, 30장, 30장. 합니다. 자, 일단 오늘 뽑아가지고 하겠습니다. 또 포켓몬 카드 하면 여기에서 EX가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 골라주세요. 아니, 그냥 제가 고르겠습니다. 어차피 소리도 못 듣는데. 첫 번째로 여기 뒤에 있는 스칼렛 이거다. 좋은 냄새. 좋은 냄새야. 이건 좋은 냄새라고. 프리즘이 없는데? 잠깐만요. 이거 일단 다 빼서 해볼게요.
뗐습니다. 이제 카드이지. 뚜꾸리. 아니, 뚜꾸리 맞아. 아, 맛보돈. 이건 뭐야? 하늘아기? 하늘아기? 부르륵. 내 친구들 다 막 부르륵 많이 뜨던데. 아, 찌르호크. 찌르호크. 멋지죠? 어서오쇼. 유튜브에서 봤는데 어서 오쇼라고. 어서 오쇼라. 남은 것들은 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됐습니다. 포켓몬 카드 많이 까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포켓몬 카드 원래 막 뒷장에 이거 막 다 캐고 뜯는 거 봤거든요. 만약 이렇게 여기가 있어. 근데 이거 여기를 탁 잡아가지고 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도 되는가 싶었는데 안 돼. 어쩔 수 없이 코라이돈의 다리를 구해가지고 아주 아주 나쁘게 돼버렸습니다. 제가. 일단 까보겠습니다. 남은 카드들은 딱 단 20장. 대댄데 뭐야? 리오르. 오, 리오르 나쁘지 않죠? 펀치 돌격. 찌리비? 9세대에 나오는 인가? 아신다면 알려주세요. 가족이 활공. 모란. 아예 걔 아닌가? 포켓몬 게임에서 그거 로켓, 아니 그거 로켓단이 아니야. 학교 다니 무슨 단이었지? 하여튼 무슨 단의 대장이거든요. 프리즘 보여, 프리즘 보여. 가디안 EX. 두루지. 오라티프. 아이, 걔 주인 포켓몬 같이 하는 애 포켓몬이죠. 잠깐 잘 보이게 해놔야 돼. 좀 이따 보여줘야 돼. 코일. 또 나왔죠, 나왔죠. 있죠, 있죠. 아, 스트린더. 파리모트. 파리모트. 빠모트에서 지나? 빠모트. 빠르모트. 이렇게 되나봐. 아니, 나 몰랐어. 빠모만 있는 줄 알았는데. 어둠 대신 터벅구레. 들눈해? <laughs> 왕눈해 했는데 이제 제 진화가 이름이 테이블시티. 테이블시티, 아, 거기 지금. 아, 뭐야 이거? 야돈. 이거 유튜브에서 누가 뽑았. 선왕승 새로운 진화가 생겼죠. 타렌큘라 새로 나왔죠. 뭐야, 로토무 있었어? 잠깐. 아, 이거 보면 안 돼. 떨구새? 들눈해. 옛날 느낌이 나는데 이거 왠지?
자, 일단 여기에서 제가 뽑은 거에서 좋은 걸 뽑자면 어디 갔어? 여기 있었구나. 아니, 너 아니잖아. 오케이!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거 얘 아니고. 얘 아니고, 오케이. 아, 얘도 아니다. 자, 가져왔습니다. 일단 야돈. 이거 왠지 특이 같기도 하면서 예쁘거든요. 심지어는 막 도시에서 막, 맛있는 거 찾아야지 하면서 막 이런 것까지 했어. 아니면 마돈의 꼬리가 달콤하고 맛있는 맛이 난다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막 사람이 막 끌고 가는 거야, 꼬리 잡아가지고. 슬프지만 재밌는 거. 리오르. 귀엽고 진화하면 전용기인가? 파동탄. 그리고 두 번째는 들눈해. 이거는 그냥 카드로도 제가 아까 전 뽑았죠? 그런데 막 옛날 방식하고 막 좋아. 히스이지망 같다? 이런 거. 히스이지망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자면 히스이지망은 4세대 지방의 옛날입니다. 진짜 히스이지망 느낌 나고 막 좋다니까. 막 힘쓴 것 같아. 빠리모트. 신기합니다. 빠모트. 빠모트. 그래, 빠리모트. 좋다. 그리고 막 누워있는데 얘가 막 대장인가 봐. 밑에 막 빠모트하고 막 빠모인가 봐. 만약에 얘 아빠 얘 엄마 막 얘 막 귀요미 막 이렇게 하래. 그 다음에 어스러셔. 왠지 어스러셔가 아니라 아이 그거 얘기를 하자면 좀 부끄럽긴 한데 어서 오셔 이런 거. 제가 이거 하자마자 막 프리즘 많이 막 떴잖아요. 그래가지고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가디안. 사람들도 좀 예쁘긴 한데 옆에 막 진화한 것 같아. 막 킬리아에서 막 진화한 것 같아.
특성 사이코 브레인드. 좋다고 해야 됩니다. 좋아. 네, 여기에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고요. 5월 5일이 되면 아빠하고 엄마한테 사달라. 아빠한테는 이거 많이 사달라고 해야지. 네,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